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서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얻었지만 또 권리가 있지만 절제하는 신앙생활을 권면을 하였습니다. 내가 모든 음식을 먹을 수 있지만, 자유함이 있지만 내가 우상제물을 먹는 것으로 인해서 주위에 있는 성도님들이 시험에 빠지고 낙심하게 된다면 차라리 먹지 않는 것이, 절제하는 것이 더 유익하다라고 하였습니다. 성도님들을 낙심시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말을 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과 권리가 있지만 복음 전파를 위해서 자신을 절제하는 이런 신앙생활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비량 선교사입니다. 사례비를 받을 수 있었지만 복음 전파를 위해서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례비를 받는 것을 절제하였고 자비량 선교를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들과의 만남에서도 절제를 하였습니다.
또 많은 희생을 하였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만나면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과 같이 행하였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영접하여서 율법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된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율법 아래에 있는 이런 자들을 만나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들의 마음을 오픈하기 위해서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과 같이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 돼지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도 그들과 만날 때는 돼지고기를 먹는 것을 절제하면서 만났다라는 것이죠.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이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앞에서 나는 자유함을 얻은 자야 라고 하면서 돼지고기를 마음대로 먹는다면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과 친밀해지는 데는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마음문 열기는 쉽지 않은 것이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과 같이 행동을 해 주어야 그들의 마음을 오픈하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또 율법에서 자유한 자들을 만나면 율법의 자유한 자와 같이 그들과 만납니다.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다양한 모습으로 사도 바울은 사람들과 교제를 나눈 것입니다. 약한 자들을 만나면 약한 자들의 모습으로 그들을 관계를 가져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더욱더 잘 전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일에서 자유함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복음 전하는 일에 있어서 목적을 두고 우리가 자유함과 권리를 때로는 우리는 절제하는 이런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달리기 선수와 격투기 선수에 대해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달리기 선수는 여러 사람이 달리지만 1등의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달리기 선수 사람들은 그 1등을 바라보고 달려가야 되는 것이죠. 달리는 사람들이 우왕좌왕 하면서 달릴 수 있는 자유 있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1등을 얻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자유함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복음 전파의 목적을 두고 우리가 삶을 달려가야 되는 것이죠. 때로는 취미생활에다가 전념했다가, 때로는 돈을 버는 일에 전념을 했다가, 또 때로는 인기 얻는 데다가 전념을 했다가, 이렇게 우왕좌왕하는 삶은 복음 전파의 삶을 목적으로 둔 사람보다는 하늘의 상급이 적은 것입니다. 또 사도 바울은 격투기 선수를 비유를 들었습니다. 격투기 선수들은 경기에 나가서 승리하기 위해서 많은 절제하는 훈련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하늘나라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또 복음 전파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삶 속에 자유와 권리를 절제하는 이런 삶이 필요하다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 나의 자유와 권리도 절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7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역을 할 때 많은 능력이 함께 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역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은 교만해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싫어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교만한다면 하나님 버림을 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나중에 교만하에서 버림당하지 않도록 자신을 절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자유함과 권리가 있지만 복음 전파를 위해서 또 하나님으로부터 합당한 제자로서 쓰임받기 위해서 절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와 권리를 절제하였습니다. 우리도 삶 가운데서 복음 전파를 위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와 권리도 절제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